와, 진짜 개좋다. 페리시치 미쳤다. 뭐야? 거의 유도탄인데? 나 MVP 먹었어. 난 주전 쓸 거임. 지단 사기 전까지. 야, 이번에 미드필더 하나 없냐? 페리시치. 이 친구를 공미에 쓰자고. 그럼 쓸 거면 은카를 써봐야 될 거 아니야.
와우.
야, 부분 끝나기 전에 눌러야 돼. 야, 부분 끝나기 전에 눌러! 눌러! 개렇지! 야, 가자! 야, 페리시치 가자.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요거를, 야, 얘를 여기다 두고, 야, 이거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쪽도 괜찮아. 패스 좋아가지고. 그리고 요쪽은 속가가 그렇게 엄청 필요한 포지션 아니거든. 이거 약간 선택 괜찮을 수도 있어요. 페리시치랑 소크라테스 어떤지 잘 좀 봐주세요. 일단 첫 골. 일단 한 골 넣고 시작해. 야, 근데 페리시치 공미 넣고 중미에다가 소크라테스 넣으니까 나쁘진 않은데? 나쁘진 않아. 내꺼? 아, 왜 이렇게 중거리만 쏘셔? 재미없게. 좀 게임 좀 재밌게 해요. 아, 뭐 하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골인데. 아, 양발 패스 좋아요.
Nope.
까비. 게이지 조금 세선 골이죠? <laughs> 아유, 참 진짜. 와, 야, 크로스 미쳤네. 야, 페리시 크로스 개 좋다. 뭐야? 거의 유도탄인데? 참고로 페리시 주발 왼발임 진짜? 페리시치 강목은 아니야. 어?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나 진짜 너무 싫다 이런 상대. 재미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딱딱 치는 드리블을 좋아. 딱딱 치는 드리블은 뭔가 시원시원하고 빨라. 근데 처음 동작이 졸라 느려. 아, 진짜 겉모습은 거의 혁명가야. 체게바라 수준으로다가. 야, 근데 페리시 진짜 좋다. 얘 패스도 좋네. 방금 W인데 패스 좋은 애들이 앞에 시야 딱 보고 사람 있냐 없냐에 따라서 저렇게 뛰어서 주던가 하거든? 그치. 날렵해. 야, 탄조동 미사일이야. 페리시 윙 말고 공미도 괜찮은 것 같아. 야, 페리시는 괜찮다. 좋다. 소크라테스가 근데 양발잡이잖아. 양발잡이 특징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그 팬텀 드리블이라고 하기엔 뭐하고 그냥 딱딱, 딱딱. 인게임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양발잡이들이 이게 이 드리블이 잘 돼. 와! 와, 상대 지단이 있어. 부럽다. 이거 방금 딱딱한 드리블 있지? 딱딱 하는 드리블. 그냥 달리기 키 누른 상태에서 왼쪽 대각 오른쪽 대각 딱딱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역시 확실히 선수 리뷰는 존나 좋은 선수나 좀 약간 존나 구린 선수나 약간 이런 게 뭔가 눈에 띄긴 해. 우와, 나이스 패스. 샷 잘했다 이거. 와, 야, 지단 패스가 지린다. 방금 패스가 안 가야 되거든? 근데 알 깠잖아, 그지? 패스가 가는 거야. 지금 이거 리뷰해야 돼가지고 채팅 치지마. 아, 이건 아쉽다. 논스톱 슈팅이나 그 슈팅에 뭔가 그 약간 파워는 좀 아쉽네. 방금은 좀 약간 들어갈 만 했는데. 오! 오, 약간 슈팅 파워가 그렇게 센 편은 아닌가 봐. 방금 파워 세지 않았어 하는데 방금 그 자리에서 호돈이나 호날두는 진짜 그물맛 찔듯이 때려. 방금 자세에서. 와, 진짜 개좋다. 페리시치 미쳤다. 야, CAM에다가 놓고 CF 자리에다가 놓고 가운데다 놓고 어그로 존나 끈 다음에 어그로 개 끈 다음에 크로스 올려도 되네. 야, 만능이네 페리시치. 왜냐하면은 공격진에서 이렇게 공 끌고 가잖아? 그럼 미드필더진이 올라온단 말이야. 그럼 미드필더진이 이렇게 헤딩을 하든 아니면 공격수가 하든 아무나 받아라 크로스하면 유도탄도 되는 거야.
봐봐, 드리블 좋은 애들은 이렇게 빠르게 가야 돼. 아유, 그냥 스루로 줄걸. 아! 아깝다. 네, 야, 근데 소크라테스가 약간 페널티 박스 안에서 주워먹기는 약간 인자기급인데? 아까부터 계속 이런 거 보니까? 오, 좋았어. 다리 긴 거 장점. 아이고, 반칙이에요. 나 방금 어떻게 한 거야? 기억도 안 나. 아, 역시 지단. 근데 페리시치도 뭔가 첫 동작 할 때 그 폭발력은 없네. 처음 딱 치고 나가는 그 폭발력. 봐봐, 슈팅 세기가 다르지? 호날두랑 페리시치랑. 호날두 방금 슛 세기 봤어? 미묘하게 존나 빨랐어. 아, 저는 뭐 핫 페리시치는 뭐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아, 근데 페리시치 너무 좋다. 은카라서 그런가? 진짜 좋은데? 날강두였으면 삑사리. 방금 왼발로 패스 줬잖아, 그지? 아, MVP 먹었어. 와. 야, 슛 3개 쏘면 3개가 그거였어? 가격, 7억 정도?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 급여 18. 그리고 이제 하자를 굳이 꼽자면 키가 막 그렇게 큰 것도 아니고 피지컬이 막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슛이 엄청나게 막 좋은 것도 아님. 근데 얜 꼭 써야 되는 선수는 맞는 것 같음. 난 주전 쓸 거임. 지단 사기 전까진.
윙충은 크다 하는데 윙으로 쓰지 않고 얘는 윙 말고도 여기다 써도 좋아요. 난 근데 드리블도 괜찮았어. 나쁘지 않았어. 급성비, 가성비, 최강인 듯. 그리고 굳이 윙이 아니라 CAM, CM, CF까지 활용 가능한 이걸 뭐라 그러죠? 예. 그래. 팔방미인으로 갑시다. 팔방미인인 거 같습니다. 예, 무튼 전 좋아요. 무튼 전 좋아요. 진짜로. 핫 은카 vs LH 은카는 모르겠어요. 제가 핫을 안 써봤어요. 헤헤. 좋아. 그냥 좋아. 그냥 좋아. 올라운더야. 그래. 좋아. 얘는 근데 써야 돼.
울려라 Radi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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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volution. 세상을 뒤엎어버릴 퍼져라 Radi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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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volution.